안녕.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에 잠에서 깼어. 일찍 잠들었었거든. 근데 한 12시쯤 깬 것 같아. 다시 자려고 하는데 점점 말똥말똥해지는 거야. 그래서 더 자는 걸 포기하고 올빼미의 활동이 시작됐지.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가 조금 전에는 라면을 먹고, 새벽에 라면을 먹고 설거지까지 다 마치고, 그러고 나서 또 일기를 쓰고 싶어져서 마이크를 들게 됐어. 설정을 계속씩 손 보는 중인데 시행착오가 계속해서 있지 않을까 싶어. 지금 입술에 약간 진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자꾸 나오는데 얼마 전에도 그러다가 괜찮아졌었거든. 그때는 입술에 바르는 그 립밤 성분이 나랑 맞지 않아가지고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부터 다시 나기 시작했어. 근데 어제 딱 그 시점부터 입술이 이상해졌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어제 감자를 쪄먹었거든? 그때 맛소금을 뿌려서 먹었는데 입술에 맛소금이 많이 묻었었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부터 입술이 막 간지럽고 따갑더니 진물이 또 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진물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엄청 심한 건 아니고 되게 미세하게 이렇게 자극이 있으면서 살짝 맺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입술을 이렇게 다물어 보면, 이렇게 다물어 보면은 그 물기가 느껴져. 이런 식으로 뭔가 엄청 아픈 건 아닌데 뭔가 신경 쓰이고 불편한 그런 점들이 내 몸에는 아주 아주 많은 것 같아. 다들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걸까? 어디 여기저기 불편한 채로 인간의 몸은 왜 이렇게 연약한 걸까? 너무너무 다루기가 조심스러운 것 같아. 내가 어제 녹음을 했던 그 영상을 몇 번 들어봤는데 중간중간에 말투가 너무 웃겨가지고 조금 아, 저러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이게 의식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의식을 하게 되네. 일단 내가 ASMR로 이걸 들을 것 같아.
나는 내가 녹음한 소리를 못 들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잠이 오더라고. 말이 되게 느리고 내용이 뭔가 두서가 없고 장황하잖아. 재미도 없고 그래서 그런지 졸릴 때 들었는데 내가 잠이 든 거야. 근데 나는 거슬리는 그런 거는 잘 때는 이렇게 꺼버려야 되거든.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 그래서 이거 ASMR을 자급자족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 생각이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최소한 나라는 청취자의 그 호불호를 의식을 하면서 녹음은 해야 될 것 같아. 아, 개구리 소리 조금씩 나네. 벌써 경칩이야, 내 뱃속은. 개구리가 자꾸만 깨어나. 나한테는 아주 잘 들리는데 이게 영상을 만들었을 때 얼마나 전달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 사실 나는 ASMR을 이어폰으로 듣지 않거든. 원래는 이어폰으로 들었지. 근데 이어폰이 너무 고장이 잘 나는 거야. 그리고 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그냥 스피커로 듣기 시작했는데 스피커를 통해서 듣는 소리도 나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그냥 귀 건강과 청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어폰 대신에 스피커를 통해서 ASMR을 듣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녹음을 하면서 모니터용으로 이어폰을 끼고 있는 게 좀 뭔가 어색하고 소리가 너무 잘 잡히니까 좀 조심스럽긴 하네. 숨 쉬는 것도 그렇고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근데 뭐 이런 것들은 그나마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데 내 뱃속의 그 녀석은 도무지 컨트롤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내가 일부러 식사를 하고 이렇게 녹음을 하는 거지. 조금 전에 스파게티 면을 주문했어. 내가 몇 년 전부터 꽂힌 음식이 있는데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야. 만들기도 쉽고 맛도 좋고 몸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즐겨 먹고 있어. 그 올리브유에 마늘을 이제 볶아가지고 만들잖아. 그 치킨 스톡이 들어간 그 국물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그래서 먹을 때마다 아, 너무 맛있다 하면서 먹고 양이 점점 줄어가잖아, 먹으면. 그러면 막 아쉬워. 더 먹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 그래서 스파게티 면을 5개 주문했어. 파스타면은 오래 둬도 상하지 않으니까 편한 것 같다. 이게 녹음기가 얼마나 오랫동안 녹음할 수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 잠깐만 시간을 확인해 봐야겠어.
난 혼자서 말하는 게 되게 어려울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이거 재밌네. 생각보다 재밌어. 좀 덜 외롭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지금 사실 집에 쌀이 하나도 없거든. 이게 내가 계산을 잘못해서 주문을 늦게 했는데 배송이 밀려가지고 그런지 늦어지고 있어. 그래서 쌀 대신에 다른 것들을 계속 먹고 있는 중인데, 나는 밥을 먹어야 되는구나. 밥을 좋아하는구나. 다시 한번 깨달았네. 그래도 내일은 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오늘이지. 오늘은 오지 않을까 싶은데 빨리 왔으면 좋겠어. 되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무슨 말을 먼저 해야 될지 그런 게 어렵다. 그리고 어디까지 얘기를 해도 될지 그것도 아직은 조금 고민이 되고. 근데 아무튼 재밌는 것 같아. 이번 녹음도 뭔가 내 배경 소음으로 이렇게 잘 쓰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나는 내가 쓴 일기를 다시 잘 읽지 않거든. 그거는 글이라기보다는 나는 배설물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냥 그때 생각과 감정을 쏟아낼 곳이 필요해가지고 일기를 쓰는 거라서 이렇게 되게 정제되지 않은 그런 글이라서 읽기가 편하지 않아. 그래서 잘 다시 읽지 않는 편이고, 그리고 보통은 좀 마음이 안 좋을 때 일기를 쓰다 보니까 굳이 그걸 다시 읽고 싶진 않아지지. 근데 이 일기 ASMR은 뭔가 계속 계속 들어도 편안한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바라게 되네. 물론 힘들 때도 여기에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렇지만 내 마음의 어떤 건강을 위해서 이걸 활용하면서 또 이제 나는 매일 ASMR을 소비하다 보니까 들은 걸 또 듣고 또 듣고 계속 그러다 보면은 좀 새로운 거를 찾고 싶어지는데 그 잘 맞는 걸 찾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이렇게 새로운 ASMR을 만들어내면서 또 내가 소비를 하고 그렇게 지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막 기대되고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아주 각 잡고 ASMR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편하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게 어떤 한 유튜버 분의 영상 때문인데 그분의 ASMR을 되게 즐겨 듣거든. 근데 그분도 딱히 막 정교하게 편집을 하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아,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그리고 저렇게 해도 되게 듣기 편하구나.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ASMR이 듣기 편하거나 취향일 수도 있겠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뭐 나 한 명일지라도 들어서 만족하는 사람이 나 한 명일지라도 이걸 업로드하는 것에는 의의가 있다. 아, 근데 내가 자꾸 의의에 집착하네. 그냥 재미로 해도 되는데. 그래. 그러면 아직은 긴 녹음을 하기에는 좀 호흡이 딸리고 지구력이 부족한 것 같아. 점점점 늘려나갔으면 좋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낮에 또 녹음을 할 수도 있지. 보통 녹음을 하면 바로바로 올리는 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다음에 또 봐. 안녕.